이천이십만 사백십칠 일용할양식소감 에돔 심판 신탁 말씀 에스겔 서른다섯 장 일 절에서 십오 절까지. 요절 삼 절 이르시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세일 산아 내가 너를 대적하여 내 손을 네 위에 펴서 네가 황무지와 공포의 대상이 되게 할지라. 하나님은 에돔 민족을 향한 심판의 말씀을 전하십니다. 에돔은 야곱의 형 에서의 후손들입니다. 이스라엘과 에돔은 아브라함의 후손으로서 같은 뿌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그들은 이스라엘을 시기하고 미워했습니다. 이스라엘이 힘이 약해졌을 때 돕기보다 핍박하고 대적했습니다. 이러한 에돔에 대해 하나님은 심판을 선언하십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모든 민족과 족속을 살피시고 의의 길로 인도하시기 원하십니다. 이스라엘을 택해 세우신 뜻 가운데 모든 백성들을 돌이키고자 하시는 뜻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심판하시겠다는 말씀은 돌이켜 회개하라는 말씀입니다. 심판의 말씀 앞에 대적하고 완고한 마음을 갖는 것은 하나님의 심판을 스스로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 나에게 임한 심판의 말씀을 진실하고 겸손한 자세로 받아들이기를 기도합니다. 심판의 말씀을 경홀히 여기며 스스로 심판을 자초하는 모습이 아니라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는 은혜가 오늘 하루 가득하기를 기도합니다.